랄랄랄랄랄. 아까 전에 뭐 럭스 두 개 만들면 뭐하냐고? 어딨어? 안녕하세요, 수습인생입니다. 이번 덱은 명성 럭스, 럭스 불리기 덱인데요. 시청자분에게 받은 덱입니다. 명성 스택을 활성화해서 검은 장미단 첩자로 럭스를 불려 빔을 여러 방 쏘는 덱입니다. 근데 뭐 굳이 그렇게 이기지 않더라도 울룡이나 광수로 끝낼 수 있어요. 사실 뭐 거의 광수 덱일 수도 있긴 합니다. 이제 멀리건 같은 경우는 르블랑, 추모 정도 잡아가는 게 좋고, 초반부터 명성 사 스택을 쌓기 위해 열심히 때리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틈틈이 광수각을 잘 보시면 좋고요. 사람들이 그리고 이 덱에서 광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잘 못해가지고 이득 교환을 되게 잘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 잘 나갈 수가 있습니다. 럭스가 나간 이후에는 이제 레벨업을 시키고 검은 장비단을 잘 써볼 궁리만 해주면 좋고요. 빔만 열심히 만들면서 이겨주시면 됩니다. 이제 럭스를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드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 럭스 일할 각이 안 나오는데 그냥 얄루 얄루 곤방와. 나 그 옛날에 나 일본어 배웠는데 제이 외국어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중국어도 하나 할 줄 알음. 니지발로마. 왜요? 왜 니치발로마 왜? <laughs> 이거는 여기서 내가 이 삼 디를, 그러니까 아바로사 보초가 나오거나 다음 라운드에 지금 카탈리스크를 쳐먹고 싶으면 아무것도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왜 니치발로마? 옛날에 나 어려, 어렸을 때였던 것 같아.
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네.
기억에 기억에 언제였을까? 중학생 때였나? 고등학교 때였나? 그냥 니 지팔로마 이거 했거든요? 근데 진짜 옆에 그 여행하던 그 중국인이 나한테 막 말 걸었었다.
잠깐이면 돼.
황폐화 골짜기는 안 나올 거고. 지원 요청. 예라이. 아, 원래 피자 별로 먹을 생각 없었는데 그 너무 싸가지고 바로 먹었잖아.
만나서리.
아, 근데 나 진짜 핸드 좀 뭐랄까 좀 섭섭하다.
저만 믿으세요.
지금 럭스 녹서스 덱 하고 있습니다. 누가 봐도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얼음 파편이긴 해.
영광을 위하여. 너는 내가 맡지.
난균이 어서오세요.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얼음 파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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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하나 더 쓰세요. 근데 이게 솔직히 트런들이 메인은 아니거든요. 오, 금냉.
음... 근데 저 녀석이 나중에 되게 꼴받는 짓거리를 해버려가지고
빛나는 태양, 우리도 빛을 뿜어보죠.
일단 럭스 나가고. 아 이거 빠따 나오고 발의 진격, 발의 진격. 저 조만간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들. 나 조만간 게임 터질 것 같아. 너무 무서워요.
세월은 흘러갔지만 난 여기 그대로지.
칠 복수밖에 없어. 복수밖에 없어. 이거 쏴야 돼 여기서. 여러분들 복수! 배제해야 됩니다. 저는 진짜 복수랑 매장밖에 없거든. 뭐야 사람 설레게. Oh yes. 일단 빔 나옴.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. 이거 녹서스 럭스 덱입니다. 명상 이거를 얘로 복사하는 흑분이어도 돼. 왜냐 울료인가 나왔거든요. 그럼 다음 라운드에 죽일 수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얘만 죽이면 돼요 그냥. 근데 얘가 핸드 또 있다? 홀리 쉣. 어우, 일단 죽으시고 가시고 들어가시고.
빛으로!
샹!
소리가 녹는. 한번 빛을 밝혀볼까요? 내 검은 당신의 것입니다.
이제 럭스 복사하는 그림 나왔다. 우리 복사할 수 있을까? 이거 아직 명성 사 스택 쌓으려면 아직도 한나절인데? <laughs> 이제 일 스택인데? 대몰락은 없을 거고. 내 왕국에 발을 들여!
정의는 실현될 것이다.
광수. 이제 아마 발해진 기억으로 빠따만 열심히 복사할 거고, 저 덱 해봐야 대몰락 진짜 딱 한 장이거든요? 근데 지금 당장 대몰락은 못 써요, 저기. 근데 나 무서워요. 아, 나 진짜 무섭다 진짜. 그리고 지금 이거 죽이면 안 돼. 명성 스택 쌓아야 돼요, 저는. 조용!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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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! 그다음에 럭스 복사할 수 있을 것 같아, 지금. <laughs> 데리고 가고, 보호막 쓰면, 와, 샤발롬. 뭐 이렇게 스택이 높아?
가만두지 않겠어요.
뭐 얼음 파편 또 있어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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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냥 이거 명성 스택. 그러니까 얘로 명성 스택 그냥 계속 쌓아야 돼요. 화면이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?
어? 뭐가 있었으면 쓰지 않았었을까요, 여러분들? 어, 있었는데 이걸 지금까지 참았다고? 들어가. 안녕. <laughs> 원래 저렇게 느린 사람은 끝까지 느립니다. 어쩔 수가 없어. 진짜 대단한 놈이다. 나 같으면 아까 전에 썼겠다. 아까 전에 그냥. 이거는 명성 생각해서 그냥 나가자.
무딘 칼로는 승리할 수
유령부인. 유령부인이 핸드에 존나게 많았네 그냥. 이거는 명성 스택 쌓기용이에요. 아, 근데 잠깐만. 어차피
악한 기운을 몰아내리라.
다음에도 또 쌓을 수 있으니까.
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.
뭐요? 또 뭐 있어? 뭐 눈사태? 하...
산산조각을 너는 내가 맡.
리산드라 또 있을까? 리산드라 나오면 이제 그거거든요. 수호자 아마 빵콜걸? 빠따? 아니 아니 아직 아직 빵콜까지는 아니다. 네, 근데 유령부인 하나 더 있는 거고. 어, 쉣, 럭스 양노걸링으로 나오네? 그럼 여기다 날씨를 써서 럭스 럭스 이거 이럭스. <laughs> 또 세자매가 있을까? 그렇긴 한데 아우 진짜 같이 가자이. 뭐하냐뇨. 이럭스 하면 기분이 좋잖아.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?
듣는 걸 전부 믿어선 안 돼요.
기분이 좋잖아. 대몰락?
걱정 마세요. 비밀을 지켜.
핸드 마르는 거 보소. 이거 근데 그것만 나와도 되는데. 드로우 카드가 하나 있거든요? 이런 거. <laughs>
밝은 마음으로 전투에 임해요.
뭐 또 있을까? 아, 이거 바꿀걸. 네네네네. 이거 여기서 주문 뜨면은 또 모르겠다. 아우, 근데 답답해 죽겠다. 영혼의 여정을 깡카드로 쓰네.
불이 꺼졌네요.
불이 꺼졌네요. 아, 이거 바꿨으면은 끝인 건데. 빔 찾아야겠다. 빔 찾으면 돼.
우린 함께잖아요.
빔 두 개 나옴.
주문 찾으면 된다 했잖아 내가. 아까 전에 뭐 럭스 두 개 만들면 뭐하냐고? 어딨어? 이렇게 쓰려고 그랬다.
우리가 이겼나요?
뭐 지는 게 뭐 어때서요? 왜요? 지는 게 왜? 아지르 루시안. 아 뭔가 나 지금 존나 생각 안 하면서 게임하는 것 같아. 생각 좀 열심히 하면서 게임할게요. 그 황제의 연단 아니면은 일 코 하루살이 뽑겠죠? 네, 여기까지는 확인. 자, 그리고 여기서 행복 룬테라 하려면은 저는 그러면은 피즈트패 뭐 그런 거밖에 하면 안 돼요.
아름다움이 모두를 속일 수 있지.
그런 것만 할 거면 행복 룬테라 가능. 여기서 기이한 돌만 진짜 없으면 되거든요. 기이한 돌만 없으면 일 대일 결투로 저거 잡는 건데, 기이한 돌이 나는 보통 이렇게 많은 수가 생기는데 이거 약간 좀 과감하게 한번 가볼게. 다행이다. 제가 이거 생각해서 일단 얘 챙긴 거긴 하거든. 아지르가 이게 또 있다? 일단 명성 스탯 두 번 달달하게 쌓았습니다.
우리의 눈으로 보아라.
근데 또 몰라요. 잘 안 넣지 않나인데 또 모른다. 인생이라는 게 또 있더라고. 아, 이거 하나 막을걸. 이거 약간 광수 강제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난.
내가 와서 놀랐나요?
이 방에는 물러서실까?
오이 쉣. 미친놈 아이가!
자, 거의 진실을 불어넣죠.
이거를. 저는 슈리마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자기 그 판단에 맡겨서.
아,
어, 그니까 대마 상대로 진짜 광수를 고려 안 하네. 추모 안 나와. 난 알아. <laughs> 그니까 르블랑 때문에 광수 없다고 생각하나? 일단 이거 먼저 하자.
<laughs> 음... 이거는 이렇게 된 순간 두 번 뛰면은 날, 날, 날아간다, 날아간다. 조금 많이 극혐. 이거는 때려도 한 번만 때리게 해야겠다.
제가 지켜드리죠.
제가 지켜드리죠.
어리석은 한수입니다.
하나는 맞자. 다 때리고 또 그럼 좋다고 이거 막을 것 같은데 제가.
내가 와서 놀랐나요?
모래늪 하나 썼었고 뭔가 또 뭐 쓰면서 또래늪? 오? <laughs> 발라. 저는 그냥 여기서는 럭스
빛나는 태양, 우리도 빛을 뿜어보죠.
다음에 추모 쓰고 모방으로 미사일 빔 쩍쩍 쓰자. 아, 그냥 미사일 하나만 써도 게임 끝나긴 하네. 저 환영으로 럭스도 달아요. 아, 화, 공격력 오 이상임. 얘 아직 안 됨. 레벨업 해야 돼요. 어, 그니까, 그니까. 근데 어차피 끝날 것 같아, 지금. 추모 한번 쓰면 끝날 것 같은데?
자, 가자.
자, 가자! 킹불사슴.
훨씬 더 밝아졌군요.
<laughs> 그, 어, 어떻게 막으시겠어요? 어떻게 막으시겠어요?
냄새를 맡았는데
내가 끝장내리라.
저게 다가 아닐 거야.
쏴. 그럼 이제 뭐 못 나오고, 나와도 죽고, 미사일 하나 더 있고.
그지?
재밌는데?
우리가 이겼나요?
그 초중반에 뭔가 하기가 좀 힘든데. 거의 광수 타이밍 무조건 잡는 거 아니면은. 밤수빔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결국 아까 버렸던 울부짖는 용이 다시 돌아왔다.
둔둔둔둔둔둔둔. 요거까지만 나가고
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.
일단 패스. 미포? <laughs> 어, 이게 아닌데. 어떤 거요? 오케이. 어, 여기까지 오는 건 난 좋은데? 퀸.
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.
무조건 때리겠지 이건? 이것도 넘기면 진짜 레전드인데?
이 정도는 우습지.
이 정도로는 우습지. 감사합니다.
쓰러진 전우들을 위하여.
야, 뭐야 이거. 아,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육이구나. 야, 너 이런 것도 깝깝하겠다 친구야 생각하고 했었어야 되는데, 그치? 이거 나가면 이거 보호막 줄 것 같아요.
잠깐이면
아, 근데
저만 믿으세요.
와, Unbelievable.
산산엄벼라!
제가 지금 뭐가 많으니까 이거 그냥 죽일게요. 석상. 주문이 지금 핸드 너무 많아서 얘는 죽여야 될 것 같아. 일 결? 근데 아, 근데 응수 오코구나. 퀸의 목숨 걸었으니까 나도 그럼 퀸 잡자.
지원 요청 마감.
아, 이게 자꾸 석상 플러스 일 되는 거 까먹는다니까. 얘가 그렇게 내 절절한가? 준내 무섭다. <laughs>
끝까지 이 숲을 지켜내겠어.
준내 무섭다.
역사는 잊어도 검은 장미 거칠 것 없다.
심판 나올 생각 안함. 이러면 이렇게 먼저 데리고 갈 거고, 얘네 다 죽으면
신병 보고드립니다.
추모 하나 쓰고,
진짜 전투잖아.
추모에서 광수 나온다 안 나온다?
이게 아닌데.
광수! 광수! 울령이도 not bad. 어, 울령이 not bad.
아, 이거 뭐지? 뭐길래 저럴까? 뭐야?
나와 내 표적 사이는 그 누구도 가로막지 못해.
그 육 호. 음. 와, 이씨, 돌았네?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아, 나 지금 머리 뜨거워지네, 또. 아, 지금 근데 일단 이거부터 해야 돼요. 육, 육 만들어야 돼, 지금. 광수? 그래, 그래, 괜찮아. 와, 근데 저거 존내 무섭다.
길을 밝혀주지.
잠깐만요. 이거 드로우 보면은 근데 나갈 것 같은데. 아, 그래서 이거 뭔 덱임?
정의는 실현될 것이다.
정의는 실현될 것이다. 드디어 심판 뜸. 이거 야, 연대 터질려나?
제가 지켜드리죠.
제가 지켜드리죠. 내가 연대 터질 리가 없지. <laughs> 뭘 나한테 연대 터지라 그래. 내가 연대 터질 리가 없지.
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죠.
뭐 내가 언제 연대 터졌어요? 야, 씨, 녹서스가 몇 장인데 터질 리가 없지. 원래도 안 터지는 건데 뭐.
정해진 결과였죠.